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은 이제 지금 넥스트레이드가 좀 이제 추가되고 좀 됐죠. 시간이 오래됐는데 넥스트레이드 구간에서 갈듯 말듯 해놓고 9시 이후에 패대기 치는 종목이라던가, 혹은 뭐 넥스트레이드 구간에서 뭐 좀 무난하게 살짝 그냥 밑으로 긴다 싶더니 9시 이후에 갑자기 뭐 슈팅 만드는 종목도 있고, 뭐 이래저래 방향성이 좀 달라져요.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은 넥스트레이드 구간과 특히 8시부터 9시 요 구간과 그 9시 이후의 구간을 좀 떼놓고서 매매를 별도로 봐야 됩니다. 넥스트레이드 구간에서 차트가 막 좀 갈 것처럼 하다가 9시 이후에 막 패대기 치는 이런 것들 겪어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막 8시, 9시 사이에 뭔가 움직임을 막 줘요. 막 거래대금 동반해서 막 힘을 줄 듯 하면서 줄 듯 말 듯 막 계속 거래대금이 터졌다가 조금 조정 나왔다가 다시 힘주고, 이런 종목들이 뭐 정규장이라고 해야겠죠. 9시 이후에 거기서 뭐 더 슈팅이 나오는 종목도 있고 그렇기는 한데 9시 이후에 갑자기 크게 패대기 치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는 모르지만 중요한 건 9시를 기점으로 방향성이 정해진다는 거예요. 지금 9시를 기점으로 방향성이 정해지는 종목들 움직임이 좀 증가를 했습니다. 확실하게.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사실 좀 간단하게 알 수 있죠. 9시를 기점으로 그럼 왜 방향성이 바뀌나. 넥스트레이드 구간이 8시부터 9시까지 있고, 이렇게 9시부터 정규장 스타트 땡 치면은 여기서 방향성이 극단적으로, 그러면은 8시에서 9시 사이에 막 차트 움직임이 있어요. 막 좀 우상향 할 것처럼 막 저점을 올리면서 막 고점 경신하고 올라가는 종목이 9시 땡하고 가는 종목도 있지만 갑자기 패대기 치는 종목도 있고, 즉 넥스트레이드 구간에 지금 8시에서 9시 사이의 차트가 지금 9시 이후의 방향, 이 차트에 영향을 많이 주냐 라고 봤을 때 영향을 주는 종목도 있겠지만 상대적으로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에서 이제 매매를 할 거면은 데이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8시에서 9시 <clears throat> 이 사이의 차트 움직임을 요 9시 이후 차트 움직임과 별개로 보는 게 좋아요. 차트 움직임을 8시부터 원래 우리가 차트라는 게 보통 그 추세를 이어가잖아요. 이게 어제 이런 차트를 만들었고 그게 뭐 다음날, 즉 연속성이 있습니다. 보통은 차트라는 게 연속성을 좀 띠고 있죠. 시간 개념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막 지속적으로 뒤로 쭉쭉쭉, 아, 여기서 이런 흐름을 만들었고 이게 이제 이후에 이런 연속성을 만드는, 이렇게 우리는 차트를 봐요. 하지만 지금은 넥스트레이드 그런 구조적 문제일 거예요.
넥스트레이드 8시랑 9시 요때랑 9시 땡치고 이때랑 전혀 다른 차트로 판단을 하는 게 좀 맞지 않나 싶어요. 이거는 뭐 이제 각자 생각이 좀 다르실 겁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9시를 기점으로 움직임이 변동이 크게 생긴다는 게 핵심이거든요. 9시를 기점으로 변동이 크게 생겨요. 그러면은 우리는 이 변동이 생기는 이유를 알아야겠죠. 무엇인가? 9시를 기점으로 종목의 주가에 변동이 생기는데 변동이 생기는 이유는 뭐겠어요? 보면은 오늘 뭐 현대인프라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움직임이 좀 좋다가 9시 땡치고 어떻게 되죠? 뭐 부스터를 단 것처럼 순간적으로 쭉쭉쭉 하면서 치고 올라간 이런 모습이 있었어요. 두산에너빌리티는 넥스트레이드 구간에서는 생각보다 밋밋했습니다. 뭐 나쁘지는 않았죠. 계속 하락하고 뭐 저점 이탈하고 그러진 않았지만 8시부터 9시까지 그냥 밋밋했어요. 여기 이제 뭐 변동성이 한 2% 좀 되죠. 순간적으로 딱 그 넥스트레이드 시작되고 6만원 딱 순간적으로 이탈했다가 다시 끌고 올라오고 뭐 이런 식으로 좀 무난했지만 크게 방향성을 정하고 그러진 않았거든요. 근데 9시 딱 땡치고 어때요? 거래대금이? 거래량이 많이 다르죠. 차이가 생겨요. 왜 생길까? 이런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뭐 당연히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9시를 기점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의 모습이 많이 달라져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두에빌은 9시를 기점으로 계속 지속적인 큰 하락을 좀 만들었었죠. 금요일날. 해가지고 그렇다고 이게 넥스트레이드 8시에서 9시 이 차트를 보고서 야, 이거는 오늘 하락할 거야 라고 판단할 만한 그런 차트인가요? 그냥 아침에 개파락했다가 1%대 좀 하락하고 거기서 그냥 무난했어요. 뭐 1% 하락은 사실 시간에서도 큰 변동도 아니잖아요. 근데 9시 이후에 변동이 쭉 생기면서 밀어버립니다. 이런 모습들. 그 다음에 뭐 나머지 조선주들도 오늘 뭐 좀 그랬죠. 아침에 좀 버티나 싶었지만 9시 이후에 순간적으로 좀 치고 가는 척 하더니 오전 고점, 요 넥스트레이드 구간 고점 돌파시키고 그 이후부터 이제 좀 패대기 11만원 깼다가 다시 올라오고 요런 성격, 요런 모습들이 있었고, 뭐 대한조선도 9시 이후부터 쭉 하면서 하락. 종목별로 분명히 좀 차이는 있지만 이런 움직임이 생기는 이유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왜 9시 이후에 넥스트레이드 구간이랑 좀 별도로, 그리고 요 삼성전기도 넥스트레이드 때는 뭐 대금도 안 붙었어요. 거래량도 안 붙습니다. 하지만 9시 땡치고 이때부터 엄청 큰 상승. 삼성전기 시총을 보시면 지금 10조짜리잖아요. 11조. 이런 종목이 7%, 10%가 올라요. 그러면은 뭐 10%, 10조짜리라고 했을 때 10% 오르면 1조 오른 거죠. 요 9시 이후에 순간적으로 돈이 막 들어오면서 시총을 1조를 상승시켜 버립니다.
왜? 왜 9시인가? 자, 9시에 기점이 생기는 종목들, 그리고 지금 보셨던 이런 변동성이 생기는 종목들의 특징이 있어요. 이 변동이 크게 생기는 종목들의 특징인데 눈치 빠르신 분들은 캐치하셨을 겁니다. 바로 시총이 조금 있는 종목들이 9시 기점으로 변곡이 커집니다. 왜? 넥스트레이드 구간이랑 9시 이후에 뭐 일반 세력주는 조금 더 보기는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수급주들은 8시부터 9시까지 움직임이랑 9시 이후의 움직임이랑은 좀 별도로 봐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넥스트레이드 이게 시스템적으로 뭐가 그렇게 돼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뭐 락이 걸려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넥스트레이드 시간대 있잖아요. 8시부터 9시. 그 다음에 뭐 장 마감하고 그때도 있는데 넥스트레이드 시간대에서는 이 구간에서는 그 외국인 기관 수급 이런 것들이 좀 명확하지 않은 것 같아요. 특히 뭐 기관은 조금이라도 있을 수 있는데 외국인 수급, 뭐 거래원이라던가 프로그램, 대표적으로 프로그램을 이제 매수 매도를 하는 거는 외국인이 보통 좀 많이 쓰거든요. 근데 이 넥스트레이드 구간에서 8시, 9시 이 사이에는 요 외국인 수급이 좀 뚜렷하게 방향을 안 정해요. 그리고 그 안 정하는 게 제가 종목들을 좀 계속 지금 이제 몇 달 됐잖아요. 넥스트레이드 추가되고 시간이 지났는데 계속 보는데 프로그램이 좀 매수 매도를 하더라도 한 뭐 50억, 100억까지 뭐 왔다 갔다 하는 종목도 있기는 했지만 대체적으로 크게 방향성을 정하고 야 오늘은 팔아야겠다 one way로 계속 팔고 혹은 아 오늘은 사야겠다 one way로 계속 사고 이러지가 않아요. 수급이 뭔가 움직이긴 하는데 그 지금 뭐 시스템적으로 뭐가 있겠죠. 이 구간에서 넥스트레이드 구간에서는 외국인이 크게 움직이질 않습니다. 매수 매도를 안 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마 기관 단주를 제가 찾아보고 그러진 않았는데 기관도 아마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9시를 기점으로 정규장이 시작되면서부터 수급의 변동이 많이 생깁니다. 많이 생겨요. 이때부터 땡 하고서 프로그램이 쫙 하고 들어오는 종목들을 이제 여러 번 보셨을 거예요. 주식을 좀 보신 분들이라면은 보시면은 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가 좀 많이 샀죠. 자, 8시 구간에서 50억, 40억 정도 왔다 갔다를 합니다. 근데 자, 보시면은 별 변화가 없죠. 아, 40억이 작은 돈이냐? 작은 돈은 아니죠. 하지만 두산에너빌리티 시총을 생각했을 때 시총이 지금 40조인데 요 정도는 사실 그렇게 많이 사고, 그리고 방향성을 정하면서 와, 아까 40억이 50억 되고 50억이 100억 되고 100억이 200억 되고 이런 증가를 안 보여주죠. 지금 8시 50분인데 61억이에요. 그리고서 땡 하고 9시 시작하니까 어때요?
수급이 이제 매도를 하는 종목도 있고 매수가 막 시원시원하게 들어오는 종목도 있고 갈리는데, 요런 구간들 움직임이 달라지거든요. 9시를 기점으로. 9시를 기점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쭉 하면서 방향성 정하는 종목이 있는 반면에 반대로 9시 땡하고 매도가 막 세게 나오는 종목들이 있어요. 카카오도 오늘 좀 9시 기점으로 그랬던 것 같죠? 오늘 뭐 이제 AI 발표도 있었겠지만 거래원도 그래요. 거래원에서도 9시에 등장, 외국계 등장하는 게 보통 9시를 기점으로 만들어집니다. 카카오도 오늘 보면은 오전장 심심하다 9시부터 수급 거래량 쭉 붙으면서 올라오는 이런 모습들이 있죠. 보면은 자, 8시부터 9시까지 그냥 뭐 움직임이 없어요. 근데 9시 땡 치고 어떻게 되죠? 오늘 뭐 시장이 이제 지수가 좀 좋았으니까 그것도 있는데 보면 9시를 기점으로 수급이 막 들어오기 시작하죠. 이런 식으로 매수. 반대로 이게 9시를 기점으로 프로그램이 쏟아내면 어떻게 될까요? 주가는 거기서 당연히 좀 하락할 가능성이 높겠죠. 뭐 기관이라던가 다른 거래원을 통해서 그 매도세 이상으로 매수를 하면 주가는 오르겠지만, 이런 식의 이제 방향성, 특히 외국인, 프로그램, 그 다음에 이제 거래원도 보시면은 9시부터 등장하는 거래원들이 대부분이에요. 보면은 9시 이전에는 없죠. 외국계 거래원도 CLSA, JP모간, UBS 뭐 이런 게 9시부터 찍힙니다. 9시 이후에. 그래서 제가 지금 못 본 거일 수도 있는데 넥스트레이드 구간에서 외국계 거래원을 제가 좀 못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런 게 이제 프로그램도 그렇고 그런 걸 토대로 봤을 때, 아, 이게 9시를 기점으로 넥스트레이드에서 뭔가 차트가 갈 것처럼 하다가 9시 땡 치고 갑자기 패대기 치는 종목도 있고, 그냥 밋밋했는데 9시 딱 땡겨 올리는 종목도 있고, 이런 변동성이 왜 생길까? 라는 부분은 공통점이 지금 시총이 좀 있는 종목들, 왜? 시총이 있는 종목들은 기관의 외국인 매수 매도세에 영향을 많이 받는데 9시부터 외국인들 거래원 찍히는 것도 그렇고 프로그램 매수 매도도 그렇고 9시부터 움직임이 생겨요. 큰 방향성으로. 넥스트레이드 구간에서 뭐 몇십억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그게 우리 정규장처럼 하루 종일 사고 팔고 이 움직임이 아닙니다. 그냥 조금 슬쩍 건드렸다가 말고 냅두고 9시에 결국 메인 움직임이 생겨요. 오늘 뭐 그냥 one way로 갖다 좀 사야겠다. one way로 오늘 좀 팔아야겠다. 그래서 시총 있는 종목들의 특징이 9시를 기점으로 방향성이 많이 달라집니다. 9시 땡치고. 그래서 넥스트레이드 구간에서 차트가 좋더라도 그거는 지금 뚝 떼가지고 넥스트레이드 그냥 안에서 영역에서 매매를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그 종목이 좋아 보여? 그럼 9시에 특히 시총이 있는 종목들, 기간에 영향받는 종목들은 9시를 기점으로 결국 이런 수급을 확인하고 매매를 할지, 내가 아니면 넥스트레이드 들고 왔으면은 수급이 갑자기 뱉어내. 그럼 일단 좀 자르는 대응을 하고 다시 보는 게 맞겠죠. 그래서 지금 요거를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게 그냥 단순하게 차트만 보면은 9시에 왜 이렇게 방향성이 갑자기 정해지? 넥스트레이드 갈 것처럼 하다 9시에 패대기 치는 종목도 있고, 반대로 그냥 밋밋하다가 9시 불꽃 슈팅을 주는 종목도 있고, 이런 움직임이 왜 9시부터 생기는가? 그냥 간단하게 이런 움직임, 수급, 시총이 좀 있는 종목들에서 많이 나오는 변동이었어요, 최근에. 자, 그래서 영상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셨겠지만 혹시나 조금 모르셨던 분들한테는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